안녕하십니까. 주식 투자로 평생 돈벌이를 준비해드리는 마이웨이스탁입니다. 요즘 우한 코로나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참 종합지수가 빠지고 해서 일반 투자자들 돈 벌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요, 뭐 이런 우한 코로나 사태라든가 폭락 사태가 있기 때문에 돈을 못 버는 게 아니라 일반 투자자들 대부분은 주가가 올라가도 손해보기 십상입니다. 자, 그 근본 원인은 어디 있는가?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말이죠. 경기가 하락하고 종합지수가 하락해도 상승 종목은 많이 있습니다. 2000개 넘는 종목 중에서는 1번, 4번, 5번, 7번 이런 종목들이 항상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이런 종목을 어떻게 잘 뽑아내고 제때 매매하느냐에 달려 있는 거죠. 성공 여부가. 예. 자, 이런 거 예를 들어서 요즘같이 크게 하락하는 장에서도 과연 일반 투자자가 돈을 벌 수 있을까? 있습니다. 그런 사례를 제가 하나 소개해 드리죠. 먼저 요건 마이웨이스탁 그 홈페이지에 있습니다. 마이웨이스탁 네이버에서 마이웨이스탁 검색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수강 소감 47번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 최근에 올라온 겁니다. 3월 10일. 요즘 같은 장세에 상한가를 연이어 먹을 수 있다니. 자, 거짓말 같은 사실입니다. 이분이 어떻게 해서 상한가를 연이어 이렇게 수익을 냈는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여기 지금 보시면은 종합지수 거래소가 2월 중순 지나면서 꺾어지기 시작했지 않습니까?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코스닥도 뭐 거의 비슷하게 같이 이렇게 하락 장세였죠. 자, 이렇게 크게 하락하는데, 우선 요 차트 프로그램은 면이 세 개로 되어 있죠. 예, 요거는 단기 움직임, 중기 움직임, 장기 움직임을 세 개를 동시에 본다 그래서 삼면경이라고 얘기합니다. 요 삼면경은 마이웨이스탁에서 자체 개발한 파워 분석 차트에 있는 겁니다. 예, 요건 증권사 프로그램이 아니에요. 예, 그 삼면경은 요 파워 분석 차트는 큰 손의 움직임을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포착해낼 수 있을까? 그걸 이제 중심으로 만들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요 삼면경은 단기, 중기, 장기, 지금은 일봉, 주봉, 월봉으로 되어 있습니다만은 장중 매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분봉 삼면경 여러 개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삼면경을 어떻게 보고 파워 분석 차트 어떻게 보느냐 하는 것은 마이웨이스탁에서 여러분 안내를 받으시고, 자, 이렇게 크게 주가가 종합지수가 빠지는데 어떻게 일반 투자자가 돈을 벌 수가 있는가, 실제 그 사례를 한번 보죠. 이 종목을 두올산업이죠.
3월 초 이때도 주가가 크게 하락할 때입니다. 예. 요때 여기에서 매수에 들어간 겁니다. 여기에 무슨 기준 들어가는가? 그 기준이 있습니다. 여기 매수 기준. 예. 그래서 여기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다음날 아침 시초가에 상한가 찍고 바로 떨어져 버린 겁니다. 요때 이제 시초가에 팔아버린 거죠. 아니, 상한가 치면 더 올라갈 수도 있는데 어떻게 상한가에 시초가에 판다는 말이냐. 예. 그 기준이 있고 매도 기준이 있고, 그 다음 실제로 이 훈련을, 실전 훈련을 방송에서 훈련을 받습니다. 예, 그런 식으로 해서 팔아버리고 그 다음부터는 손을 놔버린 거죠. 예. 자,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주가가 너무 떨어진다. 여러분, 왜 주가가 떨어지는 게 걱정입니까? 막말로 여기서 팔아버린 사람들은 주식이 잘 떨어져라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왜? 많이 떨어져가지고 부도만 안 나면 올라오게 돼 있으니까. 근데 왜 일반 투자자들이 이렇게 주식이 떨어지는 걸 걱정하고 불안해하느냐 하면 여기 물려있거든. 제때 못 팔고. 그 팔아야 할 자리에서 매수를 해버리니까 이 걱정을 하고 불안에 쌓여 있는 겁니다. 지금은요, 여기서 팔아버린 사람은 룰루랄라 노래 부르고 있습니다. 계속 떨어져라 미안하지만. 예. 자, 그런 식으로 해서 이 불과 2, 3일 만에 35% 수익을 낸 거고, 또 한 종목은 요 종목입니다. 요것도 여기 2, 3월 초순이죠. 이때도 전체 종합지수는 많이 떨어질 때입니다. 이때 매수에 들어간 거예요. 아니, 이걸 어떻게 급등하고 이런 걸 함부로 매수를 하는가. 요 기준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자, 그런 식으로 해서 다음날 보니까 장중에 상한가 갔거든요. 상한가 무너질 때 매도해버린 겁니다. 그 역시 여러분이 기준을 잡을 수 있고 훈련할 수가 있습니다. 요 마이웨이스탁에서. 예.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주가 빠져버리고 또 이제 여기서 또 주식 매수 준비하고 있는 거죠. 예. 자, 아니 일반 투자자가 어떻게 이렇게 이 제때 사고 팔고 할 수가 있는가? 예, 예, 얼마든지 할 수가 있습니다. 전문가 힘을 빌리지 않고, 예, 오히려 전문가한테 의존하기 때문에 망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게 제때 치고 빠지면 주식이 즐거운 거지. 여러분 그 전체 이 주식은 오르고 내리고 항상 반복하게 돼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때 치고 빠질 뿐만 아니라 내가 전 종목에서 상승 종목을 쉽게 뽑아내는 방법, 그걸 아시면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수익 낼 기회는 항상 있는 겁니다. 종합지수 빠지든 경기가 안 좋든 말든 간에 문제는 여러분 실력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대부분 일반 투자자들은 전문가들한테 종목 추천받고 매매 시점 상담받고 뭐 시황 설명 듣고 그렇게 해서 매매하잖아요. 그거 여러분 미안하지만 도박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주식 투자란 것이 확률 게임이고 주관적 감정이 개입이 됩니다.
하락에 대한 공포심, 그리고 올라갈 때는 한없이 더 올라갔으면 하는 탐욕, 하락할 때는 본전에 대한 미련, 손실에 대한 미련 때문에 제때 매매를 못해요. 요 감정은 스스로 극복해야 되기 때문에 주식 투자라고 하는 것은 스스로 종목을 선택해내고 매매점 판단해서 매매하지 않으면은 거의 성공하기 힘듭니다. 이게 팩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남한테 의존하는 이건 도박입니다, 여러분. 한마디로. 예. 도박하니까 다들 실패하는 거예요. 자, 도박하지 않고 내 실력으로 하려고 그러면은 홀로서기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문제가 있죠. 이 주식은 굉장히 복잡하고 어려운데 어떻게 일반 투자가 감히 홀로 서라는 얘기인가? 얼마든지 홀로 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방법을 지금부터 제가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홀로 설 수 있는 방법. 예. 우선 여러분이 알고 있는 기존 투자법, 요 유럽 미국에서 건너온 겁니다. 이건 주가를 움직이는 힘은 정보다. 이렇게 딱 전제를 하고 있습니다. 호재가 있으면 오르고 악재 있으면 내린다. 말은 맞습니다. 그런데 이 방법대로 하려면은 수많은 정보를 수집 분석을 해야 되는데 이게 굉장히 복잡하고 어렵습니다. 그래서 다들 실패하는 거예요. 예. 그게 무슨 수로 그럼 이렇게 어렵고 복잡한 걸 쉽고 간단하게 할 수 있다는 말이냐. 한마디로 남녀노소 가방끈 길고 짧고 관계없이 누구나 다 잘할 수 있습니다. 사실 여기 예를 들어 드린 요 수강 소감 있잖아요. 이걸 써준 주인공은 지리산 근처에서 농사 짓는 농부입니다. 그것도 여성 농부예요. 주부 역할을 하면서. 예. 그래서 남녀노소 가방끈 길고 짧고 관계없이 누구나 다 잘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근거가 뭔가? 자, 여러분이 기존 투자법이 굉장히 어렵고 복잡하다 그랬죠. 그 이유부터 제가 밝혀드릴게요. 그거는 주가에 영향을 미치는 정보라는 것은 아주 많습니다. 우선 기업 내적인 재무제표 관련 수백 가지, 외부 정보 수만 가지, 뭐 중국 우한 코로나까지 전부 다 외부 정보에 들어가죠. 이걸 전부 수집 분석을 다 해야 됩니다. 이거 일반이 어느 세월에 다 할 겁니까? 그러니까 전문가한테 묻는다. 여러분 전문가들도요, 극히 일부분 정보 가지고 떠들 뿐입니다. 마치 장님 코끼리 만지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전문가 믿고 또 안 되는 겁니다. 또 설사 여러분들이 이걸 완벽하게 다 해낸다고 칩시다. 그렇게 하면 뭐합니까? 여러분 정보라는 것이요, 정보의 생명 속도에 있습니다. 정보의 생명 속도잖아요. 정보 전달 체계를 보면은 주가에 영향을 미치는 정보라는 것은 제일 먼저 누가 접하고 매매해버리냐면 큰 손.
그 회사의 대주주라든가 그 주변과 관련되어 있는 세력들, 그리고 그 회사 담당 직원, 그 다음에 이제 언론 기자들, 그리고 TV나 신문이나 인터넷 사이트에 나오는 대중 언론 매체, 이렇게 넣습니다. 그리고 이 대중 언론 매체에 나오는 정보를 보고서 떠드는 사람들이 전문가요, 또 참고하는 사람이 일반입니다. 그러니까 너무너무 늦잖아요. 이미 주가에 반영돼 버린 정보를. 그래서 안 되는 겁니다. 정보라는 게. 이렇게 정보가 이걸 이제 기본적 분석이라 그러는데 이거 너무 어렵고 복잡하고 잘 안 된다고 아우성을 치니까 내놓은 게 바로 기술적 분석법입니다. 기본적 분석법 보완으로. 이거 역시도 수백 가지가 넘어요. 뭐 일목균형표 같은 것은 일본에서 나온 거지요. 예. 이게 어느 세월에 이거 용어 하나 이해하는 것도 어려운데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식으로 잘 맞지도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복잡하고 어려운데 어떻게 일반이 감히 홀로 설 수가 있겠는가? 예. 자, 그건 말이죠. 주식 투자에 대한 본질을 바꿔버리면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여러분이 지금 주가를 움직이는 힘은 정보다, 이렇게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을 주가를 움직이는 힘은 큰손 의도에 달려있다, 이렇게 딱 정의를 해버리면 됩니다. 이게 무슨 얘기인고 하니까 주가를 움직이는 힘은 빠른 정보력, 정확한 분석력, 그리고 대규모 자금력, 여기에 달려있다는 거 여러분 아시죠? 예, 요거 이해하시죠? 그리고 이걸 지니고 있는 게 바로 큰손입니다. 그래서 이걸 지니고 있는 이 세력이 바로 큰손이기 때문에 주가를 움직이는 힘은 큰손 의도에 달려있다. 사게 되면 오르는 것이고 큰손이 팔면 떨어진다. 그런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이 사실에 여러분이 주목하게 되면은 주식시장을 아주 단순하게 파헤쳐 버릴 수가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주식시장은 강자인 큰손이 정보와 심리를 이용하여 약자 일반을 일방적으로 잡아먹는 전쟁터다. 한마디로 이렇게 딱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주식시장이 불특정 다수가 참여하는 아주 복잡한 곳이다 이렇게 알고 있잖아요. 아닙니다. 주식시장에는 딱 두 사람밖에 없어요. 강자와 약자. 그리고 강자는 큰손, 약자는 일반입니다. 전 세계 400년 넘는 주식 역사에서 일반 투자자는 대부분 다 실패해버렸습니다. 우리나라 마찬가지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그럴까요? 가장 큰 이유는 강자와 약자의 싸움터에서 일반 투자자가 약자이기 때문에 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일반 투자자는 주식하면 안 된다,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 억울해서 해야 되겠다. 그동안 주식시장에 집어넣은 돈이 너무 많다. 수금해야 되겠다. 이제부터는. 또 나 주식 투자해서 돈 좀 벌어먹겠다. 처음 주식 하실 분들. 예. 자, 그런 분들 과연 방법이 있느냐? 있습니다.
방법을 바꿔버리면 됩니다. 고정관념을 깨버리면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주식시장에서는 말이죠. 큰 손과 일반 투자자가 정보 투자로 정면 대결하고 있습니다. 이건 일반 투자자가 100점 100패입니다. 왜? 정보에서 큰 손은 절대 강자, 일반은 절대 약자니까요. 이건 게임이 안 됩니다, 여러분. 전문가나 일반이나 50보 100보예요. 안 되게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기존 구도에서 빠져나오세요. 빠져나와 가지고 파워 분석 프로가 되면은 큰 손과 동행할 수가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죠. 큰 손을 이용하자, 그런 얘기입니다. 즉, 큰 손 등이 올라타 가지고 큰 손에 매수할 때 따라 사고 매도할 때 따로 팔면 됩니다. 이게 바로 파워 분석법입니다. 이렇게 파워 분석법으로 주식하게 되면은 주식이 굉장히 쉽고 간단해집니다. 그래서 성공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남녀노소 가방끈 길이 아무 관계 없습니다. 자, 한 가지 다만 문제가 있습니다. 이렇게 쉽고 간단한 건 좋은데 큰손 등이 올라타려면 큰손 눈에 보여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방법이 있습니다. 이 주시장에는 말이죠. 그때그때 거래된 주가 움직임, 거래량 움직임을 표시하게끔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큰 손은 덩치가 크지 않습니까? 그래서 큰 손이 매수 매도할 때는 주가와 거래량 움직임상 독특한 특징을 대부분 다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걸 포착해 나가는 겁니다. 이렇게 파워 분석법으로 주식 투자하시게 되면은 지금까지 여러분이 골머리 앓았던 이 수많은 재무제표 관련 그리고 외부 정보 수만 가지 이거 싹 다 필요 없습니다. 무시해버리세요. 그리고 기술적 분석 지표 수백 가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물 건너온 거 바다 건너온 거 싹 다 무시해버리세요. 무시해버리면은 무엇을 그런 판단 근거로 할 건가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고 확률 높은 방법 세 가지. 주식시장 3대 불변의 법칙입니다. 영원히 변치 않는 법칙입니다. 1. 힘센 자 이긴다. 큰 손이 이기게끔 되어 있습니다. 정보 빠르고 돈 많은 큰 손. 그리고 모든 투자자의 목적은 저가 매수, 고가 매도입니다. 큰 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세 번째는 주가는 오르고 내림을 반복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기존 방법에서 주가가 왜 오릅니까? 그에 호재가 있으니까 오르죠. 왜 내립니까? 악재가 있으니까 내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호재, 악재 정보 찾아서 하루 24시간 그리고 1년 365일 휴일이고 명절이고 제대로 즐기도 못하면서 주식 때문에 골머리 앓는 거 아니에요. 외람다지만 여러분은 그 주식 투자한다고 생각하시지만 그 주식 지옥에 헤매는 겁니다. 빠져나오세요. 파워 분석법으로 바꿔버리면 아주 쉽고 간단합니다. 주가가 왜 오릅니까? 그야 큰손이 사니까. 왜 내립니까? 큰손이 파니까. 그 큰손 움직임만 포착해서 대응매매 해나가면 됩니다. 자, 어때요? 1, 2, 3번 이해하기 쉽죠? 요거 외우지 못할 분 없을 겁니다. 여기서 모든 매수 매도 기준 종목 선정 방법이 나오게 돼 있거든요. 예. 그럼 이 3대 불변의 법칙을 실전에 어떻게 적용하는가? 예. 그건 이제 여러분이 조금만 익혀주시면 됩니다. 요거는 홀로서기 파워 분석 실전편 강좌 여기서 익힐 수가 있는데, 요 강좌는 마이웨이스탁.com으로 들어오시든가 네이버에서 마이웨이스탁 검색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예. 들어오시면은 요 실전편 앞에 입문편 강좌가 있는데, 예, 그 입문편부터 보시고 실전편을 보셔야 됩니다만은 지금 여러분들은 바로 실전편 강좌를 보시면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방송 자체가 지금 입문편 강좌거든요. 그리고 나는 주식 처음 하려고 하는데 아직 초보인데 이거 어려워서 어떻게 실전편 강좌를 이해할 수 있는가? 전혀 그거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기법 전체가 여러분이 기존에 알고 있는 이 재무제표 관련 외부 정보 수만 가지 또 수백 가지 기술적 분석 지표 이걸 바탕으로 한 게 아닙니다. 이걸 바탕으로 기법 만들어 놓은 거 시중에 있는 게 대부분이 이걸 바탕으로 만들어 놓은 기법이에요. 이거는 1년 내내 배워도 애매모호하고 이해하기 힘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아니고 아주 간단한 3대 불변의 법칙 요것만을 바탕으로 했잖아요. 이거 다 여러분 이해하잖아요. 외울 수 있고. 예. 그래서 누구나 쉽고 간단하게 이 실전 강좌를 공부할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들어가 보시면 재밌습니다. 아주 재밌어요. 예. 자, 그래서 이 실전 훈련 방송은 요거 이제 여러분이 하나 또 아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요거는 대한민국 유일한 방송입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요 마이웨이스탁 자체 라이브 방송국인데 하루하루 움직이가는, 직접 움직이가는 주식을 보고서 내가 이 시점에 사고 팔고 보여 관망한다. 요 들어오시는 분들 전부 한 분 한 분 그렇게 표시하게끔 돼 있고, 그리고 주식이 움직여가면은 자동으로 평가받죠. 그리고 그때마다 제가 왜 이때 사고 팔고 보여 관망해야 되는가 이유를 설명을 드립니다. 이 실전 훈련 방송이 바로 그겁니다. 마치 자동차 도로 연수 받듯이. 예. 이건 뭐 증권회사 모의 투자 개념하고는 차원이 완전히 다릅니다. 예. 이거 여러분 훈련 방송 받아보면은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존경에 맞지 않던 종목 추천 전문가들 아주 우습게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등골이 오싹하다 그래요. 도대체 내가 뭘 믿고 저 사람들 함부로 종목 추천하는 걸 그것도 비싼 돈까지 줘가면서 내가 했던가. 지금 내가 스스로 해보니까 훨씬 종목도 잘 뽑아내고 매매도 훨씬 그들보다 잘할 수 있는데, 이거는 배우시는 분들마다 거의 이구동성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예. 자, 그래서 이렇게 이 실전편 강좌 여러분들이 완전히 이제 익혀버리면 여러분 100% 홀로 쓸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전종목 검토법에는 여기서 뭐 종목도 수시로 뽑아내고 그럴 수 있으니까요. 예. 자, 그럼 요거는 한번 배워버리면 이제 평생 돈벌이가 돼버립니다. 왜 평생 돈벌이인가? 이거에 홀로서기 파워 분석법 강좌가 무엇을 바탕으로 됐다 그랬습니까? 주식시장에서 영원히 변치 않는 3대 불변의 법칙을 바탕으로 했기 때문입니다. 요거는요, 자본주의가 망하지 않는 한 주식시장이 열리게 되고, 주식시장이 열리게 되면은 오르고 내리는 주식 항상 있습니다. 그걸 포착해 나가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게 한번 배워버리면은 평생 돈벌이가 돼버린다 그럽니다. 요 불변의 법칙을 바탕으로 했기 때문에. 예. 자, 그리고 요즘 100세 시대라 그러죠. 여러분 이게 축복입니까? 재앙입니까? 사람에 따라서 다르겠죠. 하루하루 고달프고 힘들면은 그 결코 축복이 될 수가 없습니다. 지금 퇴직하신 분들, 주부로 계시는 분들, 기존 주식 투자법으로 주식하면서 골머리 앓는 분들 참 많습니다. 아까 얘기했잖아요. 여러분 그 주식 투자하는 게 아닙니다. 주식 지옥에서 헤매는 겁니다. 빠져나오세요. 파워 분석법으로 바꿔버리면은 얼마든지 <clears throat> 쉽고 재미있게 여유를 가지고 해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직장 다니시거나 전문직에 종사하시는 분들, 여러분들 기존 주식 투자법으로 주식하는 분들 꽤 되죠? 그분들 아마 낮에 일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오죽하면 직장 사표 내버려 주식 전업에 뛰어들겠습니까? 절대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렇게 하게 되면은 직장 잃고 주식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자체 행위가 탐욕과 조급증에서 비롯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마시고 파워 분석법으로 바꿔버리면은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낮에 무슨 일이든지 내가 일에 충실하면서 주식도 잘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수익률 기회는 항상 있으니까 그 걱정하지 마세요. 경기 종합지수 하락에도 항상 상승 종목 나옵니다. 그리고 그래서 수익률 기회는 항상 있으니까 문제는 실력입니다. 예. 제발 도박하지 마세요. 여러분 지금 중독입니다. 남 얘기 듣고 자꾸 시황 듣고 종목 추천받는 거, 그 여러분 중독이에요. 중독. 여러분 홀라서기 얼마든지 할 수가 있습니다. 얘기했잖아요. 농사짓는 농부도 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그러니까 결심만 하세요. 나 홀로서기 한번 해보겠다. 결심만 하면은 여러분 앞에 완전히 새로운 주식 세상이 열리게끔 되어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